매물이 적어요, 만약에.
네.
그러면 그래도 좀 조바심이 나서 따라갈 텐데, 뭐 서울의 아파트 매물이 지금 뭐 역대 최대치를 뚫었거든요.
그쵸. 예, 예, 예. 어, 음.
그러니까 매물은 많은데 사람들이 안 산다?
돈이 되는 지식 토크 뒷동산의 박상학입니다. 집값 반등이 시작된 걸까요? 여기에 반론을 던지는 분이 계십니다. 한문도 교수님 모시고 부동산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평소 이제 내 집 마련 시기를 가을까지는 지켜보고 결정을 해도 늦지 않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하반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시장 분위기 어떻게 좀 보고 계신가요?
봄부터, 그러니까 1월부터죠. 1월 3일 날 이제 정부가 이제 강력한 대책을 던졌고, 그때 제가 몇 달 전에 나왔을 때 그 정부 정책이 이제 상승 곡선을 당분간 그릴 거다. 다만 가을 정도 되면 시장에 좀 변곡점이 올 것 같다.
음,
그러니 겨울, 가을까지 보신 다음에 시장에 접하는 게 좋겠다고 말씀드렸고, 물론 그 작년 저점에 이제 매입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미 타임을 좀 놓치셨다고 하면 제가 볼 땐 가을 이제 시작됐잖아요.
네네. 음,
가을 지나고 내년 봄까지 보시고 나서 시장에 들어가셔도 제가 볼 땐 지금보다 더 높은 주택가격을 지불하지 않아도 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고 있어요.
음,
무주택자분들은 지금 시장이 좀 혼돈스러워서 조금 이제 불안감도 좀 옛날처럼 영꿀투 같은 느낌이 있을 텐데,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그 수준까지는 안 가니까 제가 보는 개인적인 견해예요.
네. 그쵸. 네. 음, 음, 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이 유주택자나 다주택자분들은 이제 매도 타임을 이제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음, 네.
근데 제가 볼 땐 지금 두 번째 끝물인 것 같습니다.
음,
예전에도 2021년도에 가을에 푹 올랐다가 2022년도 상반기에 호가는 올라있는데 거래가 안 됐거든요.
아, 음, 음, 음,
8, 90%도 안 팔리는 거예요. 간혹 팔리기만 하고, 그러면 본인이 이제 못 팔았다가 갑자기 급락할 시기에 놀래가지고 자산 여력이 없는 분들은 심한 경우는 손해보고 판 분들 계세요.
네.
제가 알기로 은마 아파트 샀다가 손해본 분들 계시거든요.
음,
근데 그런 분들을 갖다 반면교사 삼으셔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많이 회복했잖아요.
음,
그 회복한 가격 수준이 만약에 본인의 어떤 수익의 창출의 차이는 있지만 수익이 났다고 하면 제가 볼 땐 당분간은 좀 하향 안정화가 시작될 것 같아서 4, 5년 정도 길게 가면 그런 거 감안하셔가지고 자산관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보는 앞으로의 시장은 더 이상 올라가긴 힘들 거고 한계점에 좀 다다른 것 같고 다시 이제 재조정이 시작되는 초입이다.
음, 음, 음.
물론 아마 한두 달 정도 약간 반짝일 수 있는데요. 그 힘이 이제 더 지속되기는 어렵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거래량 측면에서 보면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거래량 서울 기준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서울 월 평균 아파트 거래량만 말씀드릴게요.
6,100에서 200건으로 지금 통상 데이터가 나오거든요. 2006년도부터 데이터니까 한 18년째 되죠.
네. 평균적으로. 예.
평균이 월에 한 6,100에서 200건 나옵니다.
네. 음.
그리고 기억나시겠지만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 당시에 1,500대로 내려가요.
음.
아주 위기가 크게 터졌으니까. 그때가 1,500대입니다. 그리고 그때 부동산 대책을 지금과 비슷하게 다 던졌어요.
음.
던졌더니 그 다음 달이 바로 5,000건, 그 다음이 7,000건, 9,000건. 바로 10,000 가까이 갑니다.
어.
영끌 때가 우리가 15,000건이거든요. 다시 불탔죠.
아, 예. 음.
불탔다가 그게 한 10개월 정도 갔어요. 가고 나서부터 푹 꺾여가지고 4,000, 5,000대를 갑니다. 그게 이제 낮아지는 거예요.
네네.
근데 지금은 어떠냐면 우리가 작년에 1,000대 이하로까지 떨어졌어요. 역대 최저치로.
네. 그쵸. 절벽.
그리고 지금 아다르고 어다른데 1,000에서 3,000이 되면 3배 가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지금 거래량이 3,000에서 4,000 사이 그 밴드에 묶여 있거든요.
음.
근데 그런 부분이 중요한 점은 1월 달에 한 1,000건이었던 게 1,000건대였던 게 3,000건대를 넘어서 가지고 6월 달만 해도 4,000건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음. 네.
있었는데 이게 꺾였습니다. 저번 달 6월 말 기준이 3,800까지 갔거든요.
음.
근데 그 기준도 말씀드렸던 6,200이나 이거에 비하면 낮죠.
음.
그러니까 살아나가기에 좀 힘든 수준인데 그게 또 3,500건으로 좀 꺾였습니다.
음.
7월 달 거래량이. 평균 점수를 보면은 그러니까 한 수학 점수는 높았다고 칠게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금 거래 가격이 좀 많이 올라왔잖아요.
음.
한 80%에서 90%까지 고점 대비.
네.
근데 거래량이 안 받쳐주는 거예요. 그렇게 맞은 학생이 10명 중에 2명밖에 없는 거죠.
음.
그러면 결국은 평균으로 가면 힘이 약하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거래량이 추석이 이제 지나고 나면 아마 추석 밥상에 모이셔가지고 가족분들이 그럴 겁니다.
음. 아, <laughs> 네.
더 올라가기 전에 사 이럴 때 반론이 나올 겁니다.
음. 음.
젊은 분들 입장에서. 아니 옛날에 미친 수준의 집값이 또 됐는데 그걸 왜 사?
음.
그리고 금리가 올랐잖아요. 금리가 올랐으니까 따라가기 부담스러우니까 다음에 사자.
음.
이러면 이제 살려는 분들이 준다는 얘기 뭐냐면 거래량 지표를 또 나중에 뜨겠죠. 현재 거래량 지표가 최근에 그저 50년 주담대 잠시 풀었잖아요.
네. 네네.
7월에. 그러니까 7월에 풀어서 그게 이제 신청을 하면 한 달 정도 있다가 심사 결과가 나와요.
음. 음.
그걸 계산해 보면 7월에 신청하신 분들이 8월에 다 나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8월에 거래량은 좀 늘 거예요.
음.
지금 잠깐 내려왔지만 늘었다가 제가 볼 땐 9월 추석 이후 들어가면서는 이제 정확한 시장의 이제 판도가 결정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그게 힘이 약하면 예를 들어서 뭐 4천, 5천을 뚫지 못하면 시장은 이제 제가 볼 땐 힘이 이제 거의 다 됐다.
아. 음.
그래서 하반기 연말 연초로 갈수록 이제는 조금 조정 국면으로 들어가는 걸 보는 게 거래량 흐름을 좀 잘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또 이제 거래가 좀 멈춘 거는 여전히 여러 가지 상황들이 나아지지 않았다는 인식이 받아들였기 때문일까요?
주택을 매입할 때 대부분이 아시겠지만 물론 현금 사는 분도 간혹 계시지만 대부분 대출 레버리지를 활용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금리가 2%면 내가 10억을 빌려도 1년에 2천을 내면 되니까 그럼 한 달에 180 정도만 내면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4%면 180이 두 배가 되잖아요.
예. 두 배가 되니까. 예.
그러면 자기 소득이 500인 분들이 180은 낼 수 있었지만 400이 되면 못 내잖아요.
음.
그러니까 사는 사람이 다 적어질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금리가 올랐어요.
음. 음.
그러니까 당연히 예전보다 수요가 줄을 수밖에 없죠.
네.
중요한 건 그다음에 그 가격 자체가 예전에 내려왔던 가격 수준 자체가 우리 소득 대비 주택가격 기준으로 볼 때 MB 정부 때나 그동안 통상적으로 보면 제일 높았던 때가 한 PIR 지수로 14 정도까지 간 적은 있어요.
음. 네.
근데 지금 이게 18, 20까지 서울이 갔거든요.
아. 네.
그랬다가 지금 요즘 조금 주춤해서 17, 뭐 16 요대로 오는데 그래도 그게 비싸잖아요.
음. 음. 음.
결정적으로 소득이 늘어야 되는데 그런 부담 속에서 소득이 늘어야 되는데 소득이 아시겠지만 금리를 안 올리다 보니까 환율이 좀 높아지니까 수입 물가가 비싸잖아요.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물가 상승률이 소득 상승률보다 높으니까 실질 소득이 지금 마이너스 3.9, 4% 가까이 감소를 했어요.
음. 네.
그럼 그 요인에다가 이 요인까지. 게다가 이제 물건이 만약에 모자라다.
음. 음.
매물이 적어요, 만약에.
네.
그러면 그래도 좀 조바심이 나서 따라갈 텐데, 뭐 서울의 아파트 매물이 지금 뭐 역대 최대치를 뚫었거든요.
그쵸. 예, 예, 예. 어.
7만 4천 건을 돌파했습니다.
어.
그러면 아시겠지만 1년치 적정 입주 물량이 3만 5천 건이거든요.
음. 음.
2년치 물량이 지금 매물로 나와 있어요.
음.
게다가 또 그 입주 물량이 또 몇 년치가 또 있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매물은 많은데 사람들이 안 산다?
음. 음.
그런 현상은 뭐냐면 말씀드린 금리와 소득이 증가를 안 하고 있고 가격이 너무 높아요.
네.
이 요인 때문에 당분간 이렇게 추세적으로 옛날 영끌 완처럼 이런 거는 더 이어지기 힘들 거라고 보고, 요번 상반기에 잠깐 따라 붙었던 것이 그나마 정부 대출 저금리가 좀 있었잖아요.
음. 음.
그게 이제 없던 수요, 잠재 수요를 유효 수요화 시켰을 뿐이지 실제 자연적인 수요 증가를 일으키는 시장상이 아니다.
네.
지금 말씀드린 금리, 소득 문제, 또 경제성장도 그렇고 주택 가격도 비싸고 근데 매물은 많고 모든 요인이 다 하방을 가리키고 있죠.
음. 음. 음.
무주택, 유주택자를 떠나서 시장에 있는 소비자들 입장에서 정부에서 대출을 돈을 많이 풀었는데 다 소진이 됐구나.
네.
소진이 됐고, 그리고 50년 만기를 풀었더니 젊은 층이 이거 이 비싼 집값을 젊은 층한테 매기냐.
음.
이거 기득권과 투기꾼들을 위한 정책이 아니라 비판들이 저변에 깔리니까 정부 입장에서 그걸 더 강력하게 못 가잖아요.
네. 음.
그러면 대출 지원이 끊긴다는 얘기잖아요.
음.
끊기면은 대출 지원이 끊겼을 때 작년의 모습.
작년에 급락할 때 거래량 바닥일 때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겠죠.
음,
그거를 이제 제가 집을 갖고 있어도 그럴 가능성이 있잖아요.
네.
그럼 이왕이면 지금 회복됐을 때 파는 게 좀 낫겠죠.
음,
회복됐는데 팔았다가 만약에 정말 내려가면 그때 또 다시 살 수 있겠죠.
음,
그런 분들이 지금 다 팔려고 내놓은 거 아닌가라고 저는 보고 있고, 추가적으로 우리 기억나실 거예요.
네. 음,
전 정부에서 좀 임대사업자 너무 혜택 줘가지고 정책이 좀 실패했잖아요.
아, 네네.
그분들이 단기 임대사업자, 그분들이 엄청 많았어요.
음, 음,
뭐 시청자분도 아시겠지만 대한민국 역사상 임대사업자 창구가 따로 생긴 게 서초구가 처음 생겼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구나. <laughs>
그 당시에 얼마나 그게 혜택이 좋았으면 자산가들이 줄을 쓴 거예요.
아, 음, 음,
집을 막 사가지고 임대사업 등록하려고. 왜? 혜택이 너무 좋으니까.
등록하고, 예.
줄을 서니까 퇴근을 못 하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인원을 배정을 하고 창구를 만들었어요.
아, 그런 또, <laughs>
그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혜택이 받은 분들이 그게 4년 단기 임대사업이 제일 컸어요.
음, 아,
4년만 임대사업을 하면 세금을 갖다가 살 때도 싸게 해줘, 살 때 대출도 해줘, 저금리로, 팔 때 세금 면제해줘.
음, 음,
누가 안 하겠어요?
음, 음, 그렇구나.
그래서 자산가들이 다 달라붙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좀 안 좋은 정책이었죠, 제가 볼 때.
예, 음,
명분은 이제 임대사업자들이 그거를 하면 이제 임대료를 5%밖에 안 올리니까 주택시장이 안정될 거라는 명분이었는데 도가 지나쳤던 거죠.
음, 음, 네, 음,
근데 그분들이 중요한 건 뭐냐. 뒤늦게 전 국민들이 비판을 하니까 단기 임대사업자를 폐지했습니다.
음, 음,
폐지했는데 그럼 다주택자가 되잖아요.
네네,
다주택자는 양도세 중과 대상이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이분들이 단기 임대사업자 끝나고 나서 1년 안에 팔질 않으면 중과를 받는 거예요. 세금을.
아, 네네, 음, 음,
날벼락을 맞은 거죠. 어떻게 보면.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더듬어 보면 이 임대사업자 제도가 2017년 말에 나왔어요.
음,
그래서 18년, 19년, 20년에 피크였어요.
네,
피크였으니까 18년에서 4년을 더하면 22년. 그래서 작년부터 매물이 슬슬 늘어난 거예요. 그분들이 팔려고.
음, 아, 그 임대사업자 매물도 같이 늘어난 거군요.
네, 지금 이제 계속 매년 나오는 거죠. 그때 매년 하셨던 그 몇만 채들 서울에 그 아파트 물량들이 지금 나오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보이지 않게. 그 와중에 일시적 2주택자, 사업자 말고 그분들도 지금 양도세 중과 완화했잖아요.
아, 음, 음, 음,
일시적으로. 그러니까 내년 5월 9일, 9일까지인가 그렇거든요.
음, 음, 어,
그때까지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몇 달 안 남았잖아요. 분위기 바뀌면 못 팔면 세금, 그러면 싸게 파는 게 낫겠죠?
음, 아,
그런 요인도 지금 있기 때문에 뭐 우리 무주택자분들은 이제 생업 때문에 바빠서 모르시지만 다주택자나 이분들은 지금 사실 지금 머리 지금 살짝 아프시다는 거예요.
네, 음, 아,
그럼 지금 빨리 저렴하게 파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음,
근데 갭 투자 레버리지가 많은 분들은 차익이 적으니까 좀 고민하실 텐데, 제가 드릴 말씀은 차익이 났으면 일단 정리하는 게 지금 좋은 타이밍인 것 같다라고 좀 말씀드립니다.
음, 그쵸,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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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그게 이제 또 주택시장 안정에도 도움이 되잖아요. 조금 더 싸게 팔면 서로 서로 좋죠. 본인 위에 이득을 취했고. 근데 버티고 가면 나중에 본물처럼 터지면 그때는 이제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죠. 뭐 그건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주변에서 보니까 이제 집을 팔려고 내놨는데 집을 보러 오긴 하는데 이게 그러니까 집 마음에 들어 이런 반응인데 자기 집이 안 팔려서 이제 못 오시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은 뭔가 좀 거래도 순환이 돼야 되는데, 예,
맞습니다. 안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개념이죠. 자기가 한 10억짜리 집을 갖고 있는데 지금 올라간 값이죠.
네, 음,
10억이라고 계산을 하고 17억짜리로 그 갈아타기를 가시는데, 그러면 계산할 때 10억에서 이제 자기 집을 팔아서 10억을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이제 호가인 거예요.
그쵸, 예,
근데 실제로 시장에서 그 값을 인정을 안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10억에 사는 사람이 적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매물은 많은데 사는 사람이 적은 현상이 그거잖아요. 그럼 이거를 8억에 팔아야 지금 바로 팔린다고 하고, 9억이면 조금 사람을 붙여보겠다는 거고, 10억은 뭐라고 얘기하냐, 좀 기다리면 팔릴 수 있어요, 이거예요.
음,
근데 이분은 기다릴 입장이 아니잖아요.
음, 아, 네, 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만약에 신규 아파트에 입주하는 분이시면 저쪽에 입주를 안 하면 전세를 놓든지 했을 때 나머지 차익에 대해서 이자를 물어야 되잖아요. 대출 받아서.
네네, 네,
그럼 그 앉아서 계산하시는 거예요. 지금 다들 이자액이 너무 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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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싸지가 않아요. 그런 아파트들은. 왜? 무주택자가 아니잖아요. 지금 정부가 지원하는 대책들의 저금리 대출 지원은 통상적으로 무주택자와 생애 최초자한테 혜택이 많아요.
네,
근데 이분들은 그분들이 아니잖아요.
음,
그럼 금리가 뭐 신용이 암만 좋아도 제가 볼 때 4.5에서 5 갈 거고, 조금만 안 좋으면 6, 7% 가요.
음, 네,
그럼 액수가 단위가 크잖아요.
음,
그분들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좀 안 팔려가지고 아직까지는 지금 좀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 언론에서 오른다는 분위기, 또 통계를 갖다가 저는 뭐 강력히 말씀드리지만 한국 부동산 통계가 약간 오류되고 약간 왜곡되고 과장됐습니다.
음,
그건 제가 뭐 감사원에 신고도 할 준비인데요. 그게 이제 시장에 사람들한테 잘못된 신호를 주는 거예요.
음,
매도자나 매수자한테. 왜냐하면 매도자 입장에서는 이게 더 올라가겠구나, 조금 더 기다렸다 팔아야지 이러면서 그 5천, 1000도 크잖아요.
그쵸, 예,
그럼 팔 타임을 놓칠 수도 있잖아요. 이게 잘못된 통계면.
음, 음,
막상 올라가는 게 비율이 이 정도인데 통계를 갖다 가서 올라간다 그러면 올라가는 줄 알고 부동산한테 물어봐요.
음,
아니 지금 통계는 올라간다는데 그러면 부동산 사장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통계는 올라가는데 찾으러 오는 사람이 없는데 그거 어떻게 올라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아, 음, 음,
얘기가. 그런 게 지금 8월부터 나타나기 시작해서 7월 말부터. 왜? 1월부터 올라간다 그래서 기다렸는데 그때 바짝 뛰었거든요.
음, 맞아요, 예, 예, 예,
2, 3개월 사이에. 안 팔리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두 달이 지나도 안 오고 이러니까 이제 이런 트러블이 생겨가지고 그게 시장 상황을 말해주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똑똑한 분들은 거기서 조금 5천 정도 확 낮추면 또 팔리는 거고, 그러면 이제 또 허위 신고가 옆에 쳐주죠.
내려서, 예, 예. 음, 음,
호가를 올린 걸 또 쳐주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이제 엉켜버렸어요.
음,
그럼 매도자 입장도 혼돈스럽고 매수자는 또 어때요?
음.
이게 좀 더 내려오면 살 텐데 안 내려오고 버텨.
그쵸. 예. 음,
가보니까. 그러다가 포기할 수도 있고, 뭐 부모님이 도와주면 애따 하고 살 수도 있고, 크다 보니까 거래량이 적게 나타나는 거잖아요.
음, 음. 아,
그러니까 매물량이 많다는 사실을 생각하시면 우리 매도자나 매수자분들 시장을 좀 냉정하게 좀 공부해서 파악하시는 게 자산관리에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거래량이 매물이 늘고 있다는 그 문제가 그래서 혹시 집값이 지금보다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을까요?
네, 네. 저는 90% 이상 보고 있죠.
어,
예. 이 주택가격 지금 수준이 PIR 지수 한 16 나오거든요, 지금.
네네. 네네네. 음,
그러면 계산하면 살 사람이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생각해 보십시오. 서울이 5대 유주택하고 무주택자 비율이 지금 5대 5 정도 되거든요.
음, 음, 음.
무주택자분들이 그러면 50%라고 할 때 우리가 소득 분위를 따져보면 3분위에 해당되는 분의 반이 이제 걸쳐 있잖아요.
네. 음,
그분들의 소득 수준이 연봉 6천, 5천 이하입니다.
음, 음,
6천, 5천 이하면 계산 다 나오죠.
음.
서울의 평균 주택 가격이 10억인데
네네. 그쵸. 예.
그러면 5천, 6천이면 실수령액은 400 한 몇십만 원 돼요.
음, 음,
400 몇십만 원 지금 최저 생계비가 200에서 250인데 물가도 오르고 있고, 그러면 가용할 수 있는 돈이 150에서 200이 풀인 거예요.
음, 음, 음.
그거를 역으로 계산하면 10억이면 5억 받으면 이거 그냥 이게 다 날아가잖아요.
어, 살 수가 없겠는데요? <laughs> 예.
그러면 10억짜리 사기가 겁이 나는 거죠.
음, 음,
그런데 지금 시세는 14, 15억 막 치니까 그거는 못 넘어가시고, 그럼 그 밑에 분들은 어때요?
음, 음,
더 10억짜리하고 그 접근성이 떨어지잖아요.
음,
그럼 남은 분들은 누구냐면 연봉 6천, 7천대 분들인데 그분들이 가기에도 버거우니까 그러면 수요가 한정적이잖아요, 벌써.
네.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살 사람이 거의 없어진 거죠, 유효수요가.
음,
그러면 그게 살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금리가 내려오든지 가격이 내려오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 금리를 내릴 상황이 아니잖아요.
음, 음, 네.
이게 1, 2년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상황 파악이 되죠. 아, 1, 2년을 본인이 못 버티면 싸게 팔 것이고.
음, 음,
근데 중요한 건 살 사람들은 1, 2년 사이에 돈을 크게 벌까요? 길이 없죠.
없죠.
방법은 금리가 내려가는 것인데 쉽게 못 내리거든요. 지금 1, 2년. 1, 2년 동안 살 사람이 없으면 그 사이에 가격 조정이 서로 경합수가 나올 텐데 제가 볼 땐 그게 90% 하향 쪽이다. 모든 데이터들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